근데 아이가 아무리 해도 이 문제 행동이 달라지지 않아요. 계속 화내고 소리 지르고 얘기했는데 또다시 반복하고, 그죠? 이럴 때는 사실 훈육이나 어떤 일관된 규칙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우리 아이가 어떤 걸 고쳤으면 좋겠는지 이거 하나를 목표로 구체적으로 삼으세요. 하나씩. 두 개, 세 개 하지 마시고 처음에 하나도 버거워요. 네, 하나. 우리 아이가 이거 지금 고쳤으면 좋겠어. 이거는 좀 이렇게 안 해줬으면 좋겠어. 그 한 가지를 딱 정하고 아이랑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집에서. 하다못해 먹고 싶거나 뭔가 갖고 싶은 게 있을 때 짜증내거나 뜻대로 안 되면 때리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그때는 엄마한테 말로 해줘. 이런 거 있죠. 한 가지를 정하는 거예요. 이제 엄마가 스트레스 받는 가장 큰 것 중에 먼저 하나를 선택하세요. 그래서 이것을 집중적으로 <laughs> 하시는 거예요. 집중적으로. 그래서 아이가 예를 들어서 막 신나게 놀고 있는데 학원 가야 돼. 그래서 이제 미리 얘기하죠. 우리 아이들은 미리 경고음처럼 이제 좀 불안감도 나-, 뭐 낮춰주기도 하고 이제 좀 알려주기 위해서 스스로 타이머를 놓고 하는 것도 좋은데 이거 아직 훈련이 안 된 아이들은 엄마가 옆에서 이거 정도는 알려줄 수 있어요. 학원 갈 시간이야 이제 오 분 후에. 근데 학원을 갈 시간만 되면 애가 막 난동을 피-, 안 가고 싶다고 짜증내고. 만약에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 이 첫 번째 행동이 학원 갈 때 화내지 않고 <laughs> 엄마한테 짜증내지 않고 소리 지르지 않고 잘 갔다 오기. 아니면 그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엄마한테 말로 표현하기. 이렇게 하나를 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가지를 집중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아이랑 타협해서 어느 선, 선을 하는 거예요. 엄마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네 하고 가겠, 가겠다. 아니면 정말 힘들 때는 엄마 오 분만 더 시간 주시면 안 돼요? 근데 학원은 정해진 시간이 있어서 최대치로 줄 수 있는 시간이 오 분밖에 더 이상은 없어. 이런 설명들을 하시는 거죠. 충분히 설명하고 규칙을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 아예 그냥 그림을 그리든가 시각적인 어떤 스티커나 아니면 그냥 아이가 눈으로 잘 볼 수 있게 오늘은 잘했어. 일 점 점수 매기는 것도 괜찮아요. 오늘은 한 오 분을 엄마한테 땡깡 피우다 갔어. 그럼 일 점도 없죠. 마이너스 일 점. 어, 오늘은 정말 잘했어. 플러스 삼 점. 뭐 이렇게 점수를 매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를 매겨서 처음에 할 때는 보상을 좀 주셔도 돼요. 주말에 만약에 네가 십 점 이상이야. 십 점 이상이면 네가 좋아하는, 어, 핸드폰을 한 시간 볼 수 있게 해줄게. 아니면 네가 좋아하는 무슨 장난감을 주말에 사러 가자. 이렇게 해서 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딱 보여지는 데다 딱 놓고 어머님이 이제 이 행동을 고칠 때까지는 이 집중해 주시겠죠. 그리고 이제 아이가 격려하고 성취했던 경험이 늘어나잖아요. 아이가 더 잘하고 싶어서 조금 더 잘해요. 그런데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머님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아이에 맞게 특성에 맞게 접근을 하셔서 좀 이뤄낼 수 있는데 처음에는 목표를 주셔야 돼요. 너 어디 해봐. 안 하면 무조건 마이너스야. 이거에 처음에 중점을 <laughs> 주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해내는 쪽으로 어머님이 처음에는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달래든 아니면 아이한테 통하는 방법들 있잖아요. 우리 아이한테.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성취하는 거, 이걸 이뤄내는 것에 더 많은 포커스를 두고 하시다가 아이가 성취하는 기분을 느끼면 그 다음부터는 이걸 계속 느끼고 싶거든요. 그럼 그 다음에 쓰는 방법이 어 그래 안 가도 돼. 안 가면 마이너스 삼 점 뭐 이렇게 하시면 이 경험을 이제 맛봤어. 그리고 보상도 얻어봤어. 그리고 했더니 뿌듯하기도 해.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아이가 경험해진 횟수가 많아지면 하고 싶어 해요. 그것을 얻고 싶어 하고 성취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조금 어머님이 뒤로 물러나서 그래, 네 결정에 맡기게 해도 되는데 처음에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처음에는 어떻게든 도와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고 아이가 그날따라 너무 컨디션이 저조해. 그래서 어 이것 봐라. 오늘 이러다가는 벌컥 하겠는걸? 이런 그 전조 증상이 있죠. 전조 증상이 있을 때는 저렇게 하다가 뒤집어지겠는걸? 이렇게 하면서 보고 계지 마시, 계시지 마시고 그땐 빨리 개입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개입하시냐? 어, 너 지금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건 우리가 약속한 거야. 봐. 일 번 엄마한테 정말 힘들 때는 이야기하기로 했어. 이걸 한 번 더 상기시켜주는 거예요. 말로 하기로 했어. 근데 네가 말로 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는 네가 원하는 것도 없지만 그렇다고 네가 원하는 것을 이뤄주지도 않, 않아. 결론적으로 네가 그렇게 떼를 쓴다고 해서 학원을 안 가진 않아. 예를 들면. 그런데 너는 마이너스 삼 점을 얻게 될 거야. 이걸 빨리 상기시켜 주시고 아이의 행동을 제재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조금 컨디션이 그렇다. 공감을 해주는 건 좋아요. 아, 오늘 이렇게 하느라고 너무 힘들기는 했지. 그렇지만 엄마랑 약속했지 해서 그 사이 아이가 감정적으로 팍 올라오기 전에 한번 딱 내리시는 거예요. 이 상기를 시켜주면서 엄마가 빨리 들어가서 우리가 정해진 규칙과 아이에게 통하는 방법으로 음, 아이가 너무 오늘은 컨디션이 조조해. 그러면 플러스 알파를 한 번씩 주셔도 되죠. 어, 오늘은 네가 이렇게 힘든데도 엄마한테 침착하게 말을 잘 해준다면. 근데 엄마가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네가 이렇게 기분이 안 좋고 힘든 상황에서도 만약에 엄마한테 그 상황을 말로 잘 전달해 줄 수 있다면 엄마가 오늘은 너한테 특별 보너스를 줄 거야. 그래서 그 처음에 성공할 때까지는 여러 가지로 도와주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플러스 알파의 어떤 혜택을 주더라도. 그렇게 해서 어, 적절하게 융통성 있게 해서 한 가지를 정한 다음에 계속 그거 성공할 때까지. 그래서 아이가 이제는 스스로 알아서 학원 갈 때는 이 분 좀 몇 번 삐죽거려다 아이 이러면서 간다든지 좀 바, 이렇게 바, 바뀔 때까지 계속 하시는 거예요. 대부분 아이들이 이제 어, ADHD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일단 부모님하고의 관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부모님이 나를 믿어주는구나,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 마음만 들어가면 아이들이 되게 많이 바, 바뀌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엄마도 아빠도 선생님도 친구들도 쟤는 문제아야. 쟤는 왜 이렇게 승질을 내는 거야? 엄마도 이제 지치셔갖고 막 하시, 하시거든요. 그럼 아이가 자기한테 엄마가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보면서 그래, 난 역시 그런 애인가 봐 하면서 아이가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이 감정을 헤아려 주셔서 따뜻하게 일단 평상시에 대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그 분위기가 뭐예요 다. 어, 나 너 믿고 있어. 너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엄마는 너가 이런 행동을 해도 이런 행동을 해도 엄마는 네가 최고야. 우리 같이 노력하는 중이잖아. 근데 너는 해낼 수 있으려는 거 믿어. 물론 잘 안 될 수 있어. 그래서 엄마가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거야. 뭐 이런 메시지가 계속 들어가면 아이가 밑에가 든든하죠.
엄마는 내가 이렇게 막 행동을 해도 비난하거나 야단을 치고 화내기보다 그럴 수 있지, 힘들지, 너도 되게 힘들지, 너도 뜻대로 안 되니까 힘들지 하면서 엄마가 충분히 자기를 이해해주고 도와주려고 하는 모습을 아이가 계속 경험하고 느끼면요, 그 다음에 아이가 뭔가 상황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학원 가라고 하면 싫어, 거부하고 엄마한테 틱틱거리고 공격성이고 반항적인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의 심리가 그런 것들이 있어요. 왜냐면 자존감이 낮다니까요. 많이 칭찬 듣고 훈육 보상을 받고 어떤 따뜻한 관심과 격려를 받기보다는 늘 비난을 듣고 야단을 맞았고 너 또 그랬어 또 그랬어 이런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어, 아이들이 그 마음에 되게 좀 아, 뭐라고 해야죠? 메말랐다고 해야 되나? 아이들이 정서가 그래요. 팍팍해요. 그래서 어머님이 이것을 계속 물을 주면서 여기를 촉촉하게 적서, 적셔 주시면, 옛날에는 학원 안 가. 왜 가? 싫어. 뭐 이렇게 했다면 그 정서가 채워진 아이들은요, 엄마와 같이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요. 엄마가 그리고 행복해하고 좋아하는 것들을 나도 좀 해볼까? 이런 마음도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 자신한테 어, 나 이거 해보니까 해볼만 하네. 나 해낼 수 있는 아이였네. 그래서 이런 성취감들이 올라가면서 자신감이 생겨요. 할만하잖아. 해도 되겠네. 그래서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늘 제가 강조하지만 사회성이나 모든 것들의 기초가 일단 부모님하고 일차적인 관계가 성립이 잘 돼야 그 다음 것들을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집에서 부모님도 안 믿어주고 부모님도 맨날 비난하는데 얘가 무슨 힘이 있어요. 껍데기죠, 껍데기. 나가서 버티고 살 수 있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집에서 얼마만큼의 그 메마른 땅에 아이에게 단비를 진짜 적셔주느냐. 이게 아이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거고, 좀 실수해도 괜찮아. 나는 그래도 너는 이걸 해낼 수 있으려는 거 믿어. 이런 메시지가 계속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럼 아이가 못할 게 없어요. 아이가 눈빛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져요. 맨날 공격적이던 애가 갑자기 어, 너무너무 엄마가 좋아하는 일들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네, 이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요. 경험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잘해서 되게 그냥 해피엔딩을 하면 너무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아이들이 이게 어느 정도 습관적으로 굳어지거나 좀 커진 아이들은 되게 힘들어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처음에 그렇게 빨리 엄마가 원하는 대로 따라오지 않아요. 이럴 때는 적절한 훈육이나 강화가 꼭 필요하죠. 강화는 물론 잘했을 때 무척 칭찬해 주는 거예요. 잘했을 때 제발 넘어가지 마세요. 엄청 칭찬해 주세요. 얘네는 칭찬과 격려가 부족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무척 칭찬해 주는데 계속 문제 행동이 이어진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훈육도 해야죠. 훈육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훈육할 때에 사정하는 투로 하시면 안 돼요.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가면 안 돼. 훈육을 들어갈 때는 그냥 단호하고 깔끔하고 간결한 말투로 하셔야 돼요. 그 부모님의 어떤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늘 훈육할 때 계속 얘기하는데 버럭 소리 지르는 거 안 되고 때리는 것도 안 돼요. 아이들이 때리거나 막 호통을 치거나 큰 소리를 치잖아요. 이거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더 부작용이 커져요. 반발심만 커지고 불안감만 더 올라가고, 그래서 이거는 전혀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훈육을 할 때 단호한 어조, 깔끔하고 간결한 말투가 필요한 거예요. 화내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여지를 주시면 안 되는 거죠.
나 학원 가, 안 가면 안 돼? 했는데 아, 학원 가. 그래도 학원 갔다. 이렇게 했는데 애가 엄마 간을 보는 거죠, 이제. 아, 그래도 뭐 너무 아프고 어쩌고 했을 때 처음에는 아, 많이 아팠지. 그래, 오늘 뭐 하느라고 좀 힘도 들었을 거야. 이렇게 해주면 아이가 두 번째 어? 엄마가 잘하면 <laughs> 넘어올 수도 있겠어. 그래서 조금 더 간을 봐요. 이런 게 조금 길어지잖아요. 그때는 어머님 단호하게 학원은 가야 되는 거야. 아파도 힘들어도 약속했어, 오늘 선생님하고. 그래서 가기로 했으니까 가는 거야. 요때 이제 아이가 자꾸 엄마의 그 틈을 이용해서 엄마의 그 여린 마음을 자꾸 틈타면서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는 게 딱 포착이 되면 그때는 좀 단호하게 학원은 가야지. 일어나. 그래서 거, 그때 이후로는 더 이상 그렇지 이거 그만하시고 단호하게 학원은 가는 거지. 그래서 단호한 어조로 하라는 거지 화내라는 거 아니에요. 단호하게 하시고 간결하게 하시고. 그리고 아이가 만약에 그 성질을 못 이겨서 또 화내고 공격적인 행동을 보인다. 늘 얘기하지만 아이가 위험할 때는 뭐 잡든지 껴안든지 해야 되지만 그게 아니고 혼자 짜증내고 징징거리고 뭐 소파에 누워서 뒹굴거리고 그냥 두세요. 제일 아이들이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훈육할 때 가장 잘 어, 먹히는 거예요. 무시하기. 이게 어떤 부정적인 효과도 없으면서 아이들한테 가장 잘 먹히는 게 무시하기. 오히려 소리를 <laughs> 지르고 야단을 치고 때리고 이러는 것은 아이에게 부정적인 것만 키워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무시하기. 그냥 하면서 어, 학원은 가야 돼. 그러면 너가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삼 점이야. 그냥 이렇게만 얘기해 주시고 애가 징징거리고 울고 소파에서 짜증내고 해도 그냥 어머님 무시하시. 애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무시하는 거예요. 무관심한 거. 제가 얘기했잖아요. 훈육할 때. 긍정적인 것도 강화가 되지만 부정적인 것도 강화가 되거든요. 차라리 와서 잔소리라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엄마가 나를 무시해. 무관심해. 이러면 아이들이 못 견뎌. 몇 번은 견디지만 이게 계속되잖아요. 자기가 스스로 행동을 고친다니까요. 바꿔안고 포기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아이가 어리든 크든 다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것들을, 이런 과정의 행동들을 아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 어리니까 괜찮겠지, 조금 크면 좋아지겠지 하고 기다렸다 초등학생 되잖아요. 두 손 두 발 들고 오신다니까요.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그 인내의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그러면 어머님이 그걸 못 견디시면 어머님이 우울증이 온다니까요. 아이도 우울증이 와요. 소아 우울증 들어보셨죠? 아이도 계속 어머님의 비난을 듣고 아버님의 큰 소리를 듣고 학교에 가서 선생님한테 혼나고 친구들은 없어. 친구들도 별로 없잖아요. 우리 ADHD 아이들은 특히. 아이들이 싫어하는 행동만 하니까. 그러면 아이가 어때요? 아이도 우울증이 와요. 그 무기력해지고 더 하기 싫어요. 얘는 왜 이렇게 숙제 한 장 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왜 이렇게 게을렀어? 굼떴어? 이러는데 게으른 거 아니고 굼뜬 거 아니고 내 그 반응들이 지금 그런 상태인 거예요. 애가 그렇게 굼뜨게 하고 싶어서라기보다 내 지금 과정의 그 반응들이 잘 해내지 못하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도 약을 먹이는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위험하고 이럴 때 하고 정말 지나치게 일상생활에 지장이 돼. 학교 생활도 이럴 때는 사실 그 각성제 이런 약들을 먹이는 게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계속 뇌를 흥분시켜. <laughs> 그래서 집중하게 만들어요. 무기력하고 막 이렇게 흐물흐물하고 막 이런 것들을 뇌를 깨우니까 자꾸 자극을 주니까 이 도파민이 계속 분비되게 도와준다니까요. 쉽게 말하면. 자극을 시켜요. 그래서 조금 더 빨라지기도 하고 집중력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제가 그래서 모든 약을 일시적으로 먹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계속 먹이시면 안 돼요. 자, 마지막으로 그래도 안 통해. 우리 아이가 기다리기도 하고 무관심도 했고 뭐, 뭐 벌점도 주고 뭐 다 했는데 그래도 안 통해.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아이들의 공격적인 행동, 폭력. 이런 것은 어머님이 어떻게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폭력적인 행동이 보인다, 공격성이 보인다. 이건 정말 빨리 일찍 개입하셔야 돼요. 공격성이나 폭력적인 행동이 가장 어머님이 컨트롤하기 힘들고 고치기 힘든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고 행동 교정을 하고 변화시키는 어떤 가장 큰 마지막 단계라고 저는 보는데 이것이 해도 해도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는요. 가장 좀 효과적인 방법으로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거 있죠. 일 번부터 한 십 번까지 쓰게 하세요. 일 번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일 번 컴퓨터 게임이야. 그쵸? 그럼 두 번째 뭐, 세 번째 뭐, 간식은 뭐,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치즈를 정말 좋아해요. 치즈가 들어가면 채소, 야채 다 먹고요. 치즈를 준다고 하면 못 먹을 게 없어요. 이런 것처럼 아이가 되게 좋아하는 간식도 들어갈 수 있고, 뭐 예를 들면 어떤 아이는 나는 자전거 타는 게 너무 좋아요. 어떤 아이는 나 음악 듣는 게 너무 좋아요. 뭐 어떤 아이는 친구랑 전화해서 수다 떠는 게 좋아요. 아니면 친구랑 만나서 뭐 놀러 가는 게 좋아요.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순위를 매기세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아이랑 이전에 사전에 하는 거예요. 네가 이런 상황에서 원칙은 말로 하는 건데 엄마한테 아무리 화가 나고 속상하고 기분이 나빠도 엄마한테 말로 길게 말을 못하겠으면 엄마 지금 저 화났어요. 어, 기분이 안 좋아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이렇게만 하시는 거예요. 어, 저 오 분만 시간 주세요. 이렇게 그 아이에게 맞는 말을 미리 알려주세요. 너가 너무 화났을 땐 이렇게 얘기하면 엄마가 기다려줄게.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 제공학습 충분히 하신 다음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정하고 아이랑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그 상황에서 엄마한테 말로 잘 전달하기로 했는데 다시 뭔가를 던지거나 누구를 때리거나 뭐 뒤집어 엎거나 했어. 그러면 십 번부터 일 번이 가장 좋아하는 거니까 안 돼. 십 번부터 이 십 번에 있는 거부터 한 개씩 못하게 할 거야. 그게 이제 어린아이들은 일주일간 못해. 예를 들면 치즈 일주일간 못 먹어. 아니면 컴퓨터 게임, 아니, 컴퓨터 게임 거의 일 번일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뭐 십 번에 있는 거 자전거 타기 일주일 동안 못 타. 좋아하는 만화책 일주일 동안 볼 수 없어. 이렇게 해서 그거를 빼시는 거예요. 좋아하는 거를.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은 한 일주일 하시고 초등학교쯤 되는 아이들은 한 달. 예, 한 달. 이게 완전히 큰 아이들도 하거든요. 큰 아이들은 일 년도 한대요. 일 년. 그래서 이것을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하실 때에는 어머님이 결단을 하셔야 돼요. 휘둘리지 않아요. 그리고 예외 상황을 두면 안 되죠. 안 돼, 안 돼 했는데 갑자기 시부모님이 오셔서 뭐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얘가 너무 시끄러워서 아니요. 이, 이럴 때는 모든 것을 아이 위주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걸 결단력 있게 하셔야 되고 꼭 지키셔야 되고 일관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십 번부터 하나하나씩 줄여나가면 대부분 어, 통계적으로는 한 세 개, 네 개 정도까지 올라가면 아이들이 공격적인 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멈춘대요. 통계적으로. 근데 가장 극도로 심했던 아이는 일곱 개 이상 나온 아이도 사례에서 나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한 두세 개 해보면 저희 아이가 다 통하더라고요. 두 개까지도 좀 힘들어해요. 그 마지막 그 실험했던 아이는 보니까 일곱 개 이상을 넘어가는데 지도했던 의사 <laughs> 선생님도 걱정하셨대요. 이 정도까지 안 되나? 얘, 그 다음에 어떡하지? 엄마도 이제 완전 너무 힘든 상태죠. 그래서 그거를 했는데 일곱 개가 넘어가니까 아이가 딱 공격적인 행동과 폭력성을 멈췄대요. 그래서 그 좋은 사례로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효과적인 것 같아요. 늘 주기만 했잖아요. 좋아하는 거 이걸로 달래볼까 저걸로 잘 반대로 해보세요. 정말 폭력적이고 공격성을 고쳐야겠다. 정말 내가 가장 싫어하는 이 행동을 어떻게 어떻게 해도 안 되니까 이걸 고쳐야겠다. 이런 것들이 있다면 아이가 좋아하는 강화물을 하나씩 제거시키는 거죠. 하나씩 빼면서 아이가 계속 생각하고 어, 나 이거 왜 못 먹지? 나 이거 왜 안 되지? 아, 아, 그렇구나. 나 누구 그때 또 때렸구나. 나 그때 또 엄마 또 밀쳤구나. 이렇게 하시면서 자기가 더 좋은 것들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 행동을 멈춰요. 네. 한번 해보세요. 저는 한 두세 개만 해도 충분히 아이가 했는데 조금 더 심한 아이들은 일곱 개까지도 갔다고 하니까 이 방법을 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